자영업자 빚탕감 새출발기금 신청 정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새출발기금이란 코로나십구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 또는 자영업자의 채무 부담을 줄여주는 채무조정 프로그램을 말하며, 이자를 감면하거나 원금을 최대 구십 퍼센트 감면하고 상환기간을 최대 이십 년 연장 그리고 추심 중단 등의 다양한 혜택으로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의 채무 부담을 덜어주고 재기를 도와주는데요. 새출발기금은 누구나 신청이 가능한 것은 아니며 코로나십구 시기 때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 또는 자영업자 중 부실차주 및 부실우려차주를 대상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신청방법 및 유의사항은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